야, 너도 갈 수 있어. 안녕하세요. 저는 군포시에서 건물 관리하고 있는 관리소장 송용범이라고 합니다. 건물의 안전을 제가 책임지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 출근하기 전에 먼저 출근해서 이상은 없는지 체크해야 돼서 좀 일찍 출근하는 편입니다. 안녕하세요. 여사님 오늘 청소하시면서 뭐 이렇게 좀 이상이 있거나 그런 데 있으셨나요?
이 층 화장실 전등 나갔거든요.
그거는 제가 이제 오늘 오전 중에 한번 손 보도록 하고 무슨 일 있으면은 저한테 연락 주세요. 여기가 이제 오늘 업무의 시작이 되는 기계실인데 저랑 같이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전체로 전기를 이제 보내는 곳인데요. 경보가 울리면 이제 제가 바로 와야죠.
어떤 작업을 하시려고 준비를 하신 거예요?
아, 지금 여기 사 층에 도어 클로저가 고장이 나가지고 교체하려고 왔습니다. 그쵸. 아무래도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아니까는 제 손으로 하려고 하는 게 좀 많죠. 이제 오늘 수리해야 될 부분은 이제 다 마무리가 됐고요. 지금부터 저는 점심 먹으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휴가 일정을 내는 게 사실은 쉽지 않은데 이제 대대적인 점검을 마치거나 아니면 다른 직원과 일정을 맞추거나 해가지고 휴가를 다녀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식구가 좀 많아서 자녀가 네 명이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이제 한번 나가려면 좀 큰 금액이 들어가서 이제 그 부분이 좀 많이 걱정이 되는 편이었어요. 이것 좀 보세요. 이제 저희 가족들인데요. 저희는 지원금 사십만 원으로 이제 비행기 티켓도 예매해서 제주도도 가족여행으로 다녀오고 워터파크나 아니면 놀이공원 같은 티켓도 예매해서 다녀오고 이런 것들이 이제 쌓여가지고 저희들도 많은 추억 만들 수 있어서 되게 행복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사실 휴가를 가고 싶은 사람들은 되게 많은데 비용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되거나 아니면 회사에서 휴가비가 나오지 않아서 고민인 분들이 되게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경기도에서는 내 자부담금 십오만 원을 내면은 사십만 원으로 이제 돌려줘서 두 배 이상의 큰 혜택을 받을 수 있어서 그 점이 되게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상당히 만족하고 있어요. 이제 제가 하는 일이 사실 겉으로 드러나는 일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제 제가 드러나지 않으면 않을수록 이제 그만큼 이 건물이 안전하다는 거니까 그런 부분에서 저는 자긍심을 느끼고 상당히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삶의 질은 up, 기회는 플러스. 당신의 휴가를 응원합니다. 휴가비도 받고 여행도 즐기고.
이제는 경제의 시간.